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새 TV를 보시면 속초해수욕장의 대관람차 문제 때문에 의견이 분분합니다. 제가 이제 의정활동을 할 때도 속초가 대한민국의 제1관광도시로서 관광객이 와서 즐길 수 있는 체험거리에 대해서 많은 주문을 했습니다. 어떻게 되었던가 그 속초 해수욕장에 대관람차를 설치를 하게 됐고 주말이 되면 관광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대관람차를 준비하면서 저도 이제 많이 지켜봤지만 절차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또 그런 얘기가 또 분분했었습니다. 속초시 의회에서도 지적을 했고 그리고 바깥에서 외곽에서 보는 또 공유 수면이라든가 아니면 공유 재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알고 계시는 분들은 염려를 좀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감사원 감사에서 절차에 대한 문제 또 허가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속초시는 지금 현재 대관람차를 철거해서 원상회복을 시켜라 라는 주문을 했고 또한 영업정지의 그 효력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대관람차를 운행하는 측에서는 적법한 절차를 걸쳤다고 집행정지 신청 등의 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차피 허가는 속초시에서 해줬고 건축과에서 모든 절차를 밟고 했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절차에 대한 부분이 미진한 게 있고 공유 수면에 대한 허가를 득하지 않은 부분에 대한 잘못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게 양 진영에 철거를 해야 된다. 아니면 그냥 그대로 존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속초 시민들 간의 의견이 분분할 때 우리가 솔로몬의 지혜가 무엇이냐. 어차피 지금 현재 현 집행부에서는 철거 명령을 내렸는데 그렇게 되면 지금 현재 어려움을 겪어야 될 사람들은 집행부에 있는 허가청에 있는 공무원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 속초 시민들 이것 때문에 두동강으로 민심이 이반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솔로몬의 지혜로서 잘 해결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뭐 어떻게 해라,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제가 얘기하기에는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제로인 상태에서 어떤 방법이 좋은 방법인지 해결책이 좀 나와서 누군가가 피해를 보지 않도록, 그리고 누군가가 상처를 입지 않도록 그런 좋은 방법이 도출되기를 간절히 희망해 봅니다. 속초시민 여러분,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화이팅!